언니 때문에 지금 너무 웃어서 심장이 너무 뛰어. 아, 솔직히 별로 웃기진 않는데. 아, 시끄럽다. 지금 이 밤에 누가 이렇게 빵빵이 누르니? 상대 차가 조금 운전을 못하더라도, 차가 주차를 조금 잘못해놨더라도, 차가 중앙선 살짝 넘어왔더라도, 음, 그런가 보다 하면서 빵빵이를 조금 안 누를 수도 있을 텐데, 조금만 잘못하면 너희 자식 너 운전 이렇게 할 거면 집에서 기어 나오지 말지 지금 뭐 하는 거네 이러면서 빡! 여러분, 빵빵이에도 사람의 성격이 나옵니다. 지금 나한테 저렇게 하는 거 지금 빡쳤다는 겁니다. 야, 이 새끼야, 너 이 새끼야 이러면서 막 이렇게 누른 거야. 막 이렇게 하다가 브레이크 빡 밟으면 빡! 이거 여러분 해보셨습니까? 이렇게 하는 거? 이거는 화가 났다는 표시고요. 우리 운전자들 빵빵이의 대화가 있어요. 저기요, 가셔야죠. 저기요, 이런 거 핸들을 딱 잡고 빵빵이가 크게 날까봐 아바, 바, 아바, 아바 이러면은 이제 운전자가 아, 저 사람이 나에게 가라고 신호를 주는구나. 신호등이 있어요. 근데 앞차가 이렇게 문자를 하거나 이러면서 차가 못 보거나 아니면 딴 생각을 하다가 신호등을 못 봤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뒤에 좀 열받은 차들은 이야, 너 빨리 안 가! 이렇게 하지만 조금 괜찮으신 분들, 저 같으신 분들은 아, 아 이러면은 차가 출발합니다. 그러면은 속으로 뿌듯하죠. 난 착하게 크락션을 눌렀다. 그렇다고 유튜브는 운전할 때 착한 거 아닙니다. 저는 <laughs> 운전 똑바로 안 하시는 분들, 너무 나쁘게 운전하시는 분들, 하, 치질 조심하라고 마음속으로 하죠. 힘이 드네요.